오늘은 소나무 분갈이를 해볼까 합니다. 아, 여기에 이런 란석을 중짜를 이렇게 넣었습니다. 조금 넣고요. 망은 항상 깔아야 되겠죠. 아, 그리고 하이토닉, 이거는 이제 뿌리 발근제입니다. 산에서 채취를 해서 약하게 한 이틀 정도 발근제에 담가 놨다가 이렇게 심으면 잘 살아요. 생수병에 이렇게 구멍을 뚫고 이렇게 심어 봤는데도 잘 삽니다. 이제는 이제 예쁜 화분이 있으니까요. 여기에 이제 옮겨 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마사토는 주문했어요. 주문해서 그렇게 요렇게 해서 그대로 옮겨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요. 분뜨기 하는 것처럼 잘 하면 돼요. 이렇게요. 지금 뿌리가 많이 나왔을 것 같습니다. 이 생수병에 심었더니 이렇게 이제 이끼가 생겨요. 이끼가 이렇게요. 아유, 반사가 돼서 잘 안 보이네요. 그러죠? 그러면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돌리겠습니다. 아유, 이렇게 해야지 잘 나오죠. 그 햇빛이 그 때로는 보면 참 이 그거 할 때가 있어요. <laughs> 이 발근제를 사용하면 확실히 나무가 잘 살아요. 그리고 이제 어, 란석을 넣었으니까요. 중립을 넣고 소립으로 이제 마무리하면 되는데요. 대부분 중립으로 해도 됩니다. 대자 이제 마사탄 넣고요. 자, 이렇게. 네, 저 정도면 그대로 이렇게 옮기면 이게 안 부서져야 되는데, 어렵네, 어려워. 자, 이렇게 해서요. 살짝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아, 됐네요. 됐습니다. 와, 뿌리가 잘 내렸습니다. 이거 한번 보십시오. 실뿌리 잘 내렸죠? 아, 좋아요. 여기에 이제 그걸 살짝 걷어내고요. 살짝 걷어내고 이 상태에서 그대로 안착시키면 돼요. 자, 그러면 자, 요거는 제가 이제 생수병으로 모래 이제 이렇게 뜨는 거 사지 마시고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요렇게 보셨죠? 요렇게 뜨는 거. 이거하고 비슷하게 생긴 거 보셨죠? 마사토는 세척 마사토가 좋습니다. 조금 가격이 나가긴 해요. 자, 그러면 여기 있는 흙을 살짝 털어 주겠습니다. 자, 뿌리가 엄청 내렸죠? 한번 보십시오. 제가 겨울에 심었는데 이렇게 뿌리가 많이 내렸습니다. 그대로 이렇게 심어주면 돼요. 이렇게. 자, 예쁘게 들어갔죠? 그리고 철사걸이까지 들어가겠습니다. 이러면 절대 고사하지 않습니다. 철사걸이 해도. 자, 이 사이에 넣어주고요. 아, 그리고, 그리고 또 영양제도 제가 소개시킨다는 게, 소나무는 물 관리를 잘못해서 그렇지 얼어 죽지는 않습니다. 아무리 탱글탱글하게 그냥 막 꽁꽁 얼어도 절대 안 죽어요. 그런데 물이 부족하면 그냥 한 번에 갑니다.
이거는 뭐 톡톡 안 치도 잘 들어가요, 이런 거는. 자, 너무 이렇게 올려줄 필요도 없고요. 여기 이제 뿌리가 이렇게 살짝 보이죠? 나중에 이제 건상이 되는 거예요. 건상. 자, 그러면 이제, 어, 요거는 뭐 알다시피 이제 그동안 잘 사용했고요. 요거 쓰레기통으로 직행. <laughs> 이렇게 놔두고요. 음, 그러면 이제 요거, 자, 이, 이 정도 상태 같으면 아주 좋습니다. 자, 여기 보면 뿌리가 어느새 이렇게 굵어졌죠. 그러면 햇빛에 노출을 시키면 야들이 금방 굵어져요. 그러면 음, 지금 뭐 철사 감아도 아무런 뭐 문제가 될 거 없습니다. 제가 한번 감아 보겠습니다. 아, 요거 이 밀리미터 두 개를 감겠습니다. 두 개. 그리고 일 밀리미터를 감아서 어, 분재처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저 요즘 그 정원수 만든다고 <laughs> 몇 개월 전부터 지금 철사 그림만 하고 있어요. 철사 그림만. 철사를 감아서 분재하고 완전히 다른 이제 정원수를 만들고 있죠. 이제 고기 여기에 조금 먹었어요. 고기 먹었는데 그다지 뭐 심한 곡은 안 넣어도 될 것 같고요. 여기 이제 보면 이제 척지라고 그러죠. 가지 보고. 척지를 어떤 녀석을 살려야 될지 나중에 이제 곡을 넣어보면 알아요. 처음부터 척지를 이제 전정을 하시는 분들은 이제 전문가들이고요. 자, 요까지, 요까지 감았습니다. 여기서 요까지 감았죠? 자, 여기. 자, 요, 요까지 감았습니다. 요까지. 이제 한 개 더 감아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 이거 이제 분재 같은 경우 큰 거는 이렇게 이제 그 뿌리 부분을 묶어주기도 하고 해야 돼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안 묶습니다. 뿌리. 그냥 해도 잘 되더라고요. 자, 이렇게 자, 여기까지 왔죠. 여기까지 왔어요. 자, 여기까지. <clears throat> 여기까지 왔고요. 그러면 이제 여기 보면 이 봄에 전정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수많은, 뭐 수많은까지는 아니지만 너무 많이 나왔어요, 여기. 그래서 요걸, 어, 이런 거는 이제 요런 세지 가지 가지 가지고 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렇게 그 안까지 보면 쓸모없는 이제 가지들이 이렇게 있어요. 일단 이제 이런 거부터 전정을 해주고요. 여기 조금 뭉, 뭉턱했거든요. 그런데 여기 이제 그라인더 가지고 빼쪽하게 갈았습니다. 요게, 요게를 요렇게. 그러면 요렇게 들어가기가 쉬워요. 그게 자기가 이제 그 편한 대로 이렇게 이제 세심하게 이렇게 들어갈 자리가 있거든요. 이렇게 막 이렇게 복잡한데 여기가 끝이 요렇게 뭉떡하면, 요렇게요. 요렇게 뭉떡하면, 요렇게 뭉떡하면 잘 안 들어가요. 그래서 요렇게 이제 그라인더 가지고 요렇게 갈은 거예요. 빼쪽하게. 이거 엄청 자, 잘 들어요. 이거 삑사리도 안 나고요. <laughs> 삑사리 아시죠? 당구 치본 사람은 아실 텐데요. 아, 여기 있어. 요거 필요 없고요. 요거 필요 없고. 자, 그러면 지금 뭐 철사감기는 조금 그렇네요. 일단 곡부터 한번 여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한번 보십시오. 요렇게 요렇게요. 자, 이거는 거기에 있어야 돼요. 빼조간 녀석이 있어야 돼요. 빼조간 녀석. <laughs> 이걸 한동안 안 썼더니 빡빡하네요. 기름 오일을 한번 치겠습니다. 아유, 부드럽네. 자, 오일을 한번 했더니 부드럽죠. 이렇게. 자, 요거 가지고 여러분, 요거 가지고 뿌리만 안 흔들리면 돼요. 소나무 막 이렇게 고살값이 너무 그래 하고 노심초사 하시면 오히려 죽습니다. <laughs> 이 산에 가서도 이제 그 자기 산에 가서 철사 가지고 마음대로 한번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이 어, 어린 소나무 있으면 무, 무척이나 그 도움이 많이 됩니다. 자, 요렇게 먹었죠. 그러면 이렇게 뭐 이렇게 해서 사간으로 나가도 돼요. 자, 요렇게 먹었습니다. 뭐 현애라도 이렇게 이제 위에서 요렇게 해서 요렇게 가면 이제 현애 쪽이 되는데요. 저는 그거보다도 요렇게 여기를 덜어주고 싶네요. 요렇게요. 자, 아까하고 완전 변했죠. 자, 축소가 되면서 보십시오. 자, 이렇게 됐죠. 그러면 요거 이제 주간지는 하나 만들어 주긴 해야 되겠네요. 음, 주간지는 이렇게 만들어 주고, 요거는 이제 어차피 주간지가 될 것 같아요. 요거, 요게요. 그러면 뭐, 나, 주간지는 약간만 곡을 넣어서 그래 해주면 되거든요. 여기서 한 바퀴 이렇게 이 녀석을 주간서, 주간지로 만들어 주겠습니다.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요. 그러면 이제 주간지를 사고 나면 어, 답이 나와요. 자, 이렇게 주간지도 이렇게 곡을 조금 줘야 되겠죠. 자, 그러면 음, 요거 요렇게 요렇게 어, 뭐 하는 것보다 어, 요거 이걸 제거를 하겠습니다. 요것도 별로 쓸모가 없네요. 자, 요렇게 요것도 쓸모 없어요. 이것도요. 이렇게 해두었다가 아, 내년에 이제 철사거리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요거는 희생지로 두겠습니다. 희생지. 자, 요렇게 어떤가요? 요렇게 봐야 예쁜가요? 자, 요렇게 했죠. 그러면 이제 발근재 그 희석해 놓은 게 있어요. 발근재 하이토닉이죠. 그러면 그걸 한번 주겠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그늘에다가 방 그늘에다가 한 일주일 정도, 여기 보이시죠? 여기 영양제하고 같이 섞었습니다. 이렇게 물이 주면 이렇게 바로 빠져야 돼요.
세척마사라고 그랬는데, 아, 이렇게 황토물이 나오네요. 이렇게. 저는 막 깨끗한 줄 알고 조금 비싸게 주고 샀더니 아니네요. 황토 그 저 뭐냐면 세척마사가 입에도 좀 뿌려도 줘도 돼요. <laughs> 영양제하고 섞었으니까. 이게 한 일 점 오 리터 정도 될걸요. 이렇게 분무기인데, 작은 분무기인데요. 이렇게 이제 공기, 공기를 넣어서 사용하는 <clears throat> 작은 분무기예요. 분무기가 오늘따라 왜 이렇게 속을 썩이네. 여기 이제 뿌리 보이시죠? 여기 여기요. 햇빛 노출이 되면 좋습니다. 이제 이렇게 다 됐습니다. 자, 요쪽에 햇빛이 들어오니까 요게 음, 이렇게 놓으면 되겠네요. 자, 어떤가요? 요거는 제가 분명히 그랬죠. 뿌리 발근제라고요. 하이토닉. 자, 요렇게 했고요. 그리고 요 정도 굵은 거, 그, 그거 넣으면 돼요. 란석을 넣어도 되고요. 대자, 그러니까 그거 이제 마사토를 넣어도 되고, 그리고 충자로 저는 마무리했습니다. 작은 화분은 충자로 해도 되고요. 그러니 이제 큰 화분 같은 경우에는 대중소 이렇게 이제 확실하게 구분을 지어서 네, 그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작은 나무 소나무에서도 전정을 네 개나 했네요. 이렇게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감사합니다.